오랜만에 켰습니다. 씻었어요. 머리는 좀 염색을 해가지고 머리는 지금 말려져 있는 상태고 샤워하고 왔습니다. 그 얼마 전에 어제 그거 춤 얘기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조금 그냥 조금 그냥 같이 얘기할까 해가지고 일단은 아 제가 얼마 전에 그 전에 얼마 전에 그 옛날 글들을 봤어요. 한 이천십삼 년도, 이천십이 년도. 근데 이제 그때 팬분들께서 제 춤을 이제 분석해 놓은 걸 봤어요, 제가. 뭐 춤은 이렇고 어떻고 뭐 되게 미래가 기대된다, 뭐 이런 식으로 글들을 보고, 그리고 또 최근에 뭐 이제 제가 이제 데뷔 벌써 꽤 됐잖아요. 이천십이 년도에 데뷔를 했으니까 이천십일 년도부터 티저가 나왔고, 아, 이천십일 년도에 촬영을 했나? 아무튼 뭐 꽤 됐는데 이제 와서 팬분들께서 해주시는 말이 잘 컸다. 데뷔할 때 너가 이 카, 카이는 이렇게 될 줄 알았을까? 팔 년 뒤의 모습이 지금의 모습이다. 자랑스럽다. 막 이런 글들을 많이 봤는데 되게, 어, 감격스럽고 기분도 이상하고 되게 뭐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. 진짜 되게 기분이 이상하고 그걸 이제 성장하는 모습들을 팬분들께서나 뭐 사람들이 봐주면서 벌써 팔 년이란 시간을 같이 지켜본 거잖아요. 옆에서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자라왔는지 궁금하기도 하고, 제가 해온 것들이 음, 뭐 잘해오고 있었나 뭐 이런 생각? 많은 생각? 네? 그런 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. 그, 가, 그 글을 봤는데 되게 그, 뭐 되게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.
음, 정말 기분 이상했어요. 뭔가 눈물이 고였었어요. 뭐 그래서 뭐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뭐 이번 안무는 갑자기 주어진 뭐 그런 거여가지고 또 대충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고심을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요즘에 하고 있는 힙합을 할까 아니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좀 lyrical한 것들도 해볼까, 왜냐면 많이 본 적이 없었을 테니까. 그래서 그런 일단 장르적인 고민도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노래에 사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. 노래를 어떻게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안, 신경이 안 쓰이게 노래로 뭔가 하는 게 없다. 좀 노래 자체를 조금 심플하게 가고, 그리고 최소한의 뭔가 소리로 몸에만 신경을 쓰게끔, 그 춤에만 신경을 쓰게끔 포커스를 잡아서 진행을 했고요. 그리고 잘 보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캐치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노래가 없어요. 중간중간에 아예 그냥 소리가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동작이 있어요. 봉봉봉. 여기 비트가 없어요. 무박이에요. 근데 소리가 들리게끔 하고 싶었어요. 춤으로. 소리가 나오는구나. 뭐 이런. 그러면서 이제 자연, 어이구, 자연스럽게 춤에서 소리가 나오고 여러분들이 그런 상상을 하고 자연스럽게 진짜 소리가 나올 때 또 춤을 이어가는, 전혀 박자가 튀거나 비지 않게. 근데 실제로 노래만 들어보면 소리가 정말 없어요. 그런 심플하면서도 뭔가 극대화, 뭔가 그 춤에 대한 그런 것들, lyrical한 모습들을 극대화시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, 어... 처음에 이제 제가 카이잖아요. 뭐 이거를 완벽하게 의미 부여를 해서 하기보다 카이라서, 카이란 뜻이 문이잖아요. 열고.
그래서 이제 문을 잡는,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걸 표현을 했고요. 처음에 들어갈 때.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거기에 의미 부여를 했어요. 사실 뭐 여러 가지 의미 부여를 했는데 제 이름도 있고 뭐 그런 쪽으로 새로운 미국으로 뭐 아니면 새로운 활동으로 포문을 여는, 새로운 문을 또 들어가는 뭐 그런 것들, 뭐 의미도 있고, 문을 열면 흰, 처음엔 흰색 백이잖아요. 그것도 이제 제가 그 또 이제 뭐 무대 구성을 한 건데, 흰 백에 하얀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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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가지고 하얀 흰 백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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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네, 요렇게 눈높이 하얀 흰 백에 이제 서 추고 싶었어요. 뭐 아무런 효과 없이 뭐, 뭐 또 아까도 말했듯이 춤에만 집중할 수 있게. 근데 이제 감정에 대한 극대화를 또 하고 싶었기 때문에 뭔가 그 춤에 대한 각자만의 그 스토리가 있어요. 처음 파란색 빛, 초록색 빛, 빨간색 빛, 그리고 그 처음에 옷을 굉장히 답답하게 잠그고 있고, 여기에 뭐 허리도 뭔가 하고 자켓도 입고, 일부러 좀 답답함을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. 모습으로. 그러면서 사람들이 보면서 뭔가 답답함을 좀 느끼게 하고 싶었어요. 뭔가 먹먹하고 이게 확 뭔가 다 춤들이 다 터지고 선들이 굵고 크고 이런 것보다 춤이 다 절제돼 있고 안에서 놀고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 팔은 잡고 있고 팔은 잡고 있는데 몸은 뒤로 가고 뭔가 한 군데는 계속 잡고 있어. 이런 것들. 그런 감정 표현을 위해서 그런 옷들을 좀 썼고요. 그리고 이제 파란색 배경으로 바뀌어요. 흰색 백에서. 그건 뭐 현실에서 어떤 문을 열어서 다른 공간으로 왔다. 이런 걸 좀 표현을 하고 싶었고, 그러면서 이제 뭐 물속에서 춤을 추는 것라든지 뭐 중력이 아주 뭐 가볍다든지 뭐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게 느낄 수 있으니까 무겁다고 느끼게 한다든지 중력이 다른 느낌을 받게 한다든지, 그리고 이 답답한 감정, 문을 열었는데 어떤 뭔가 새로운 공간에 와서 이 알 수 없고 답답하고 뭔가 어색하고 뭔가 그런 감정들을 좀 담은 것 같고요. 처음에 그런 감정들로 또 춤을 췄고, 그러면서 이제 초록색 백으로, 백으로 넘어가요.
그러면서 이제 되게 간단한 소리들이 나와요. 뭐 똑똑 뭐 이런 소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또 초록색 백으로 바뀌면서 분위기 체인지가 되고 또 턴으로 돌면서 체인지가 되죠. 그러면서 앉아서 뭐 이렇게 소리를 목, 노크를 하는 건데 사실 노크를 톡톡톡 하면서 뭐 누구 없냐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 되게 최소한의 몸짓들로 알아보고 탐색하고 뭐 그런 약간 뉘앙스로 감정을 하고 쳤는데, 아무튼 이것도 확실한 감정의 체인지가 있죠. 근데 이것도 제가 느끼는 건 그렇게 쳤지만 보는 사람들이 하게끔 좀, 아, 뭔가 확실히 체인지가, 체인지가 됐다, 이렇게 느끼게 하고 싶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하이라이트로 그 선율에 맞춰서 춤을 추고 마지막에 약간 뭔가 다양한 장르가 섞인 스텝을 쓰고 탁 하고 멈추죠. 그때 뭔가 끝이 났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게끔 하고 싶었어요. 하지만 아, 답답함으로써 답답하고 뭐 탐색을 하고 좀 뭔가 억압돼 있고 아, 이러다 결국 끝나네? 하지만 아니다 하면서 빨간색 빛이 나오면서 막 파파파파파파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걸로 이제 해방됐다. 옷도 벗고 이제 답답한 옷도 벗고 흰 셔츠 입고 조금 풀고 해방되고 강렬하게 또 춤을 추고, 또 여러분들이 마지막에는 처음엔 답답하고 뭔가 이렇게 뭔가 갇혀져 있고 춤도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추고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점점 감정을 끌어올려서 마지막엔 터지고 보는 사람도 시원하다고 느끼고 클라이막스라고 느끼고 해방되고 뭔가 피날레, 그러면서 나는 결국엔 해방됐다. 뭐 이런 식의 감정 표현 간단하게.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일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이제 뭐 흔히들 말하는 뭐, 뭐 lyrical 하면서도 또 이제 옛날에 제가 얼마 전에 W 화보를 찍으면서 또 이제 새로 배운 좀 뭔가 그런 스타일도 약간의 가미가 되고 감정 표현도 그런 식으로 해보면서, 그리고 또 이제 저는 되게 간단한 무대 구성을 하면서 춤에 집중을 할 수 있게 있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극대화를 시키고 싶어서 가, 조명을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연습실에서 조명을 선택을 해봤는데 처음엔 파란색, 그 다음에 약간의 뭔가 알 수 없는 초록색, 해방이 되면 빨간색, 이 제가 선택을 해서 그렇게 했고, 좀 얼굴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답답할 수 있는데 그것 또한 춤에 집중할 수 있게끔 최대한 뭐 그런 식으로 무대 구성을 했어요. 무대 구성보다 이제 춤의 구성이죠. 뭐 이제 여러분들이 좀 보면서 이해할 수, 이해보다는 이제 좀 그런 것들을 느끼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이 강했어요. 그리고 사실 시간이 정말 없었어요. 그래서 안무는 사실 그날 이제 완성을 해서 하루 만에 밤에 촬영을 하느라 좀 아쉬운 부분이 되게 많아요. 근데 뭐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음, 뭐 무슨 얘기가 있을까요? 뭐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었어요. 궁금했을 것 같아가지고 뭐 그랬습니다. 그리고 사실 요즘에 살이 많이 빠졌어요. 근육이 또 많이 빠지고 뭐 스케줄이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이제 그걸 하려고 좀 뺐어요, 사실. 근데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<laughs> 제가 한 육십삼, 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다시 쪄야죠. 한 육십사까지 근육으로 운동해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육십사까지 딱 찌우고 또 건강해져야죠. 그리고 오늘 콘서트를 했는데요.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컨디션이 안 좋거나 좀 뭔가 전 비행기 타고 그 다음날 콘서트 첫날이 제일 힘들거든요, 저는 개인적으로. 근데 확실히 첫날 딱 하고 이튿날 하니까 컨디션도 너무 좋고, 그리고 좀 저는 항상 모든 춤을 다 풀로 추고 싶은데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가 없어요. 사실 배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힘들죠. 근데 더 체력을 늘려가지고 제가 살도 많이 빠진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 근육도 빠지고 또 고질병도 오고 막 그래가지고 고생을 좀 했는데 체력을 좀 더 늘려서 더 잘해보겠습니다. 예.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해가지고 <laughs> 춤 얘기만 하다가 <laughs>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또 그런 거 좋아들 하시니까. 네. 어, 그리고 어, 춤 영상들이 조금 모여 있어요. 연습 영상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좋았던 것들이 있는데 뭐 몇 개들이 전 제가 얼마 전에 핸드폰을 바꿨었거든요. 갤럭시로. 근데 그게 완전 고장이 나가지고 하, 그걸 고쳐, 그거를 어떻게든 안에 있는 걸 빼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리고 뭐 이번 것도 안무 영상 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아무튼 시간이 늦었고 저도 조금 졸려서 간단하게 하고 자보겠습니다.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언제나 <laughs> 언제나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 언제나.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, 아 그리고 그 어이구 또 떨어졌네. 오늘 콘서트에서 백현이 형이 <laughs> 스포했는데 엑소 이제 아이고 아이고 엑소 준비하고 있거든요. 엑소도 이제 근데 어, 멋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오, 기대돼요. 안 해본 거 할 것 같아요. 진짜 기대 많이 해주시고. 아무튼 전 자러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또 이제 제가 요즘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사진을 많이 못 올렸는데, 아 그리고 저 프로필 보셨어요? 파란 색깔? 그거 어떤 팬분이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 했어요. 써도 되죠? 그리고 그거 도메인도 팬분이 만들어주신 거 봐가지고 했어요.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그런 거 좋은 거 보면 제가 더 잘 쓰겠습니다. 아무튼 밤이 와서 숨이 자는데 여러분도 잘 자고 저도 자보겠습니다. 안녕. 아 그리고 안무는 구영이 형이 짰어요. 네. 같이 칭찬 많이 해주세요. 생각한 거의 나랑 이제 한 몸이야. <laughs> 아무튼 잘 자요. 안녕.